둘에 빠져가지고 양손 쓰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주 잡았습니다. 그냥 하나 둘 해서 제가 왼쪽으로 감아서 돌렸습니다. 이거를 여자가 앞을 보고 앞에 봤기 때문에 한 바퀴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오른쪽으로 돌려서 나를 보면 한 바퀴 반입니다. 그러니까 왼쪽으로 한 바퀴를 돌렸고 제가 오른쪽으로 한 바퀴 반을 돌린 겁니다. 이제 제 오른손을 내가 쓰고 들어갈 겁니다. 하나 더 썼습니다. 그럼 얘를 이제 밑으로 내려줍니다. 그 다음에 왼손을 들어서 outside turn을 시킬 겁니다. Outside turn을 시켜서 이렇게 할 겁니다. 여자분은 네 걸음을 가야 되는데 지금 그 정도에 제가 설명 안 하고 그 정도에 있었던 겁니다. 걸어가면서 도는 겁니다. 두 걸음을 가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바퀴 돌렸습니다. 이제 한 바퀴 반을 돌립니다. 셋, 넷, 어디로 오십니까? 앞으로 돌아야 되는데. 앞으로 가세요. 셋, 넷, 다섯, 여섯. 한 바퀴 반 돌렸습니다. 이제 제가 이게 이렇게 보면 가만히 보면 오른손이 위에 있습니다. 그럼 오른손을 뒤집어 써야 됩니다. 왼손을 뒤집어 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른손을 썼습니다. 그래가지고 내렸습니다. 지금. 그 다음에 여자가 갑니다. 걸어가세요. 셋, 넷, 다섯, 여섯. Outside 시킨 겁니다. 자, 그럼 요 방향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왔습니다. 이제 그냥 이렇게 잡은 겁니다. 그 다음에 한 바퀴를 돌면 여기는 이쪽으로 돌리면 바깥으로 가게 되니까 처음에 inside turn밖에 안 됩니다. Inside turn 시켜서 한 바퀴 돌렸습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한 바퀴 반 돌립니다. 돌아서 나를 보면 한 바퀴 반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른손이 여자 X자 있는데 오른손이 있으면 오른손을 내가 뒤집어 써야 됩니다. 얘는 일로 가야 됩니다. 제가 뒤집어 썼습니다. 뒤집어 쓴 거를 내려야 됩니다. 그래야 이 손이 돌아가면서 outside turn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이 충분할지는 몰라도 하나 둘 inside turn 한 바퀴, 앞으로 돌리기 한 바퀴 반. 여기서는 위에 손이 오른손입니다. 오른손이 이렇게 밑에 있는 것 같아도 얘를 일로 가져오면 됩니다. 그래서 뒤집어 써서 돌리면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해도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했으면 얘가 들어가야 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5번엔 됐습니다. 아까는 제가 잘못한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놓쳐.
손을 놓쳤습니다. 이번에는 하나, 둘, inside turn, outside turn, 하나, 둘. 잘못했습니다.
반.
이쪽에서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안쪽으로 돌리고 바깥으로 돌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자, 우리가 남자랑 여자랑 제가 이제 마지막 단계에서 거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전 단계는 사실 별게 아닙니다. 마지막 단계에서 남자하고 여자하고의 거리가 중요합니다. 원을 잘 그리고 내가 잘 돌아주고, 그러니까 반복 연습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하나, 둘, inside turn 시키고 outside turn 한 바퀴 반 시켰습니다. 제가 오른손을 써야 된다 그랬습니다. 오른손 쓰고 돌리면서 왼손으로 돌립니다. 여성을 outside turn 시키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또 제가 왼손을 썼습니다. 이게 여기 있다 보면은 이렇게 써야 되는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을 써야 됩니다. 오른손을 우산을 씌워야 됩니다. 남자가 오른손 우산만 씌우면 모든 게 해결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손을 써야 됩니다. 다섯, 여섯. 오른손을 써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반대 방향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왔습니다. 너무 많이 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하면은 사선으로 몇 번 찍어야 됩니다. 지금 사선으로. 이쪽에 날까요? 이쪽에 날까요?
이렇게.
예, 사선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
거리가 멀다 보니까 조금 뒤로 가는 게 낫겠습니다. 그래야 여기 내가 중앙에 있어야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 반드시 왼쪽 손은 여기다 놓고 들어서 내가 썼습니다. 그 다음에 밀어주시고 다섯, 여섯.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쪽으로 쓰고, 자, 여기 지금 갖다 놨습니다. 벌써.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반대로 요 방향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빨리 하는 것보다 설명이 중요하니까 설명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 둘. 왼쪽으로 한 바퀴, 오른쪽으로 한 바퀴 반. 그리고 왼손은 내 오른쪽 어깨, 왼손은 어깨, 오른쪽은 쓰고 내린 다음에 돌려줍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잘못했습니다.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잘못했습니다.
반대손으로 했네 또.
음, 시. 제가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아직 완벽하지가 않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시. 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손을 써야 됩니다. 제가 자꾸 좀 왼손을 썼습니다. 하나, 둘, 셋. 걸어가야 됩니다.
네.
이번에는 안 걸어간 거네. 다시 한번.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내가 손을 빼야 되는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너무 많이 왔습니다.
다시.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왼쪽으로 돌려주시고 한 바퀴, 오른쪽으로 돌려주셔서 한 바퀴 반입니다. 이제 오른손을 쓰고 들어가야 됩니다. 제가 왼손을 어깨로 하고 오른손을 쓰고 들어갔으면 하나, 둘, 그럼 여자가 걸어갑니다. 그러면 따라서 돌려주면 됩니다. Outside turn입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inside turn, outside turn 한 다음에 왼손을 어깨에다 놓고 오른손을 쏘고 들어가서 여자가 가면은 따라갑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손을 쓰고 들어가서 왼손을 따라갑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쪽 방향에서 하겠습니다. 정면이기 때문에 제가 하나 둘 따라왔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으로 돌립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잘 됐습니다. 여자가 내 등 쪽으로 말고 들어가서 이번에 편안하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제가 오른손을 들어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